안녕하세요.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. 벤츠 GLA, EQA, EQB, GLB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. 더 넓게 말씀드리면 A클래스와 CLA 모든 컴팩트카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. 빠르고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컴팩트카를 샀는데 오디오 음질이 마음에 안 든다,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, 답답하다, 깨끗하지 못하다, 각자가 불만이 있으실 거잖아요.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? 앞문짝 뜯어서요. 앞문짝 스피커 바꾸고 A필러 뜯어서요. A필러 tweeter를 바꿔주면 됩니다. 왼쪽에 두 개, 오른쪽에 두 개, 총 4개의 스피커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이 장착 기술이 70%, 스피커 제품 선택이 30%인 이 차종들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두세 배 이상 음질이 좋아지는 순정형 스피커 튜닝을 시공받으시면 되고요. 이 차량은 다인오디오의 에소탄 시스템을 장착을 해서 168만원 가격대를 예상하는 그런 스피커 튜닝을 하셨는데 125만원 붙어 있고요. 168만원짜리 구성은 현 재고가 판매가 되면 끝! 가격을 안 올렸으니까 저렴한 건데 이제 다인오디오는 230만원부터 시작이 됩니다. GLA의 아래 가격대의 다인오디오 스피커도 있는데 그거는 현재는 125만원짜리 다른 브랜드 제품이 더 좋으니까 100만원 초반, 200만원 초반대 가격 예상하시고요. 스피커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음질이 기존보다 2배 이상 개선이 되는데 이 도어 패널의 차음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도어 트림에는 흡음재는 없지만 스피커를 장착할 때 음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모든 작업은 다 해드리고요. 그거는 방음이라고 명칭하는 게 아닙니다. 스피커 장착할 때 기본적인 기술이에요. 오토소닉스의 순정형 스피커 교체와 튜닝, 스피커를 교체하고 사운드를 튜닝하는 작업입니다. 그렇게 해서 벤츠의 컴팩트카 음질을 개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